마지막이네요. 아, 아 마지막인가요? 아, 지금? 아, 이게 지금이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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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그 마지막이죠? 노래방을 가져보셔. 조용하게 오라고 불러. 샬롬 엠티 오라고 꼬셔. 넌 한 번도 그래 안 된다는 말이 없었지. 새내기가 새내기가 그래 그래 귀엽구나. 한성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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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환영합니다. 네, 여기까지. 네. 아, 분위기가 갑자기 싸해졌네요. 갑자기 이러고 하고 <laughs> 네, 아, 분위기가 아, 아 이거를 위해서 이거 핀 거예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하네. 야, 네, 많이 당황스러웠어요. 네. 어, 이제 진지하게, 진지하게 이제 이야기 들어주시고 최대한 네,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학부, 저의 대학부 시절 중에 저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제가 대학부 시절 때 어, 신앙생활이 정말로 힘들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어, 그때가 어, 군대 시절이었어요. 어, 아마도 교회를 다닌 사람, 신자라면 아마 군대를 가면, 가게 되면 어, 신앙심이 변하게 어, 되는 것 같아요. 신앙심이 군대 가면 어, 그 사람이 신앙심이 변하게 되는데 그게 정말로 좋은 쪽으로 갈 수도 있고 반면에 안 좋은 쪽으로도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즉 신앙심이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는 반면에 신앙심이 더 풀어지는, 풀어져 결국에는 시험이 들고 많은, 어, 그리고 결국에는 교회를 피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제가 새내기, 아마 새내기 여러분 시절 때, 어, 대학부 운동, 어, 그런 시절 때, 음, 군대 시절에 시험이 들어서 못 나오는 선배 운동원들이 많았어요. 중간중간에 이제 한 명씩 두 명씩 나가고 다른 교회 가고 뭐 그런 경우가 많았어요. 네. 음.
어, 군대 생활이 정말로 힘든 경우가 있었고, 어, 저도 마찬가지로 그 선배들이랑 저도 비슷했던 것 같아요. 뭐 군대 생활이 힘든 경우도 있었고, 또 그 이후로도 이제 군교회도 잘 안 가게 되어서 결국에는 제가 휴가 나와서도 교회 생활을 제대로 참석하지 않은 적이 아마 많았을 거예요. 아마 여기 저랑 같은 학번 친구들 아마 제가 군대 시절 때 제가 행사 잘 참여를 안 한 걸로 알고 있을 거예요. 아, 군대에 다녔던 시절 때. 여튼 네, 제가 그때는 정말로 신앙심이 많이 부족했고 정말로 시험에 들어서 교회 생활 제대로 하지 못했어요. 어, 그래도 다행히 저는 군대를 전역하고 이후에 유학생을 다녀왔어요. 그래서 그 유학생, 유학생을 통해서 거기에 있는 어, 필라델피아 그쪽에서 유학생을 했는데 거기에도 필라델피아 경향교회라고 있어요. 어, 제가 저 거기서 어, 교회 다니면서 신앙심도 어, 성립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어서 신앙이 회복이 되었습니다. 어, 제가 이런 부분을 말하, 말했던 이유는 또 하고 싶은 어, 말은 앞으로 군대를 가게 될, 그리고 가 있는 군인들과 유학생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잘 챙겨줬으면 좋겠어요. 어, 이러한 노력이 없으면 아까도 말했듯이, 말했듯이 어, 그 선배들이 하나 둘씩 교회를 피하고 멀리 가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군대를 가게 될, 지금 가 있는, 지금 유학생 가 있는, 그래서 이곳에 와서 오게 되면 그 친구들 좀 잘 챙겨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기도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어, 네. 그래야 저와 비슷한 사람이 발생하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이런 기도와 이런 챙김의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그리고 제가 하나 더 부탁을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여기에 모인 여러분들이 서로서로의 신앙의 동역자로서 기도해 주시고, 기도해 주고, 어, 교회에서 있는 여러 행사들이 있는데 이런 행사들에 대해서도 잘 참여해서 즐거운 신앙의 추억들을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아까도 말했다시피 저는 시험에 들어서 여러 가지 행사를 참여 못해서 많이 아쉬워요. 이런 좋은 동역자들과 이런 좋은 친구들과 같이 신앙의 추억을 못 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아쉽고 많이 후회가 돼요. 어, 그래서 그런 신앙의 추억을 만들어 갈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이러한 교회에 있는 행사들 잘 참여했으면 좋겠어요.
어, 네. 왜요? 갑자기? 네, 안 끝났어요. 그만하시고. 네. 그리고 아까도 행사 학위수강이나 단기선교 등 뭐 참여 꼭 해보시면 좋겠어요. 그러면 정말로 뜻깊고 감사한 신앙의 추억들을 만들어 가실 겁니다. 어, 이거는 제가 확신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기회가 돼서 직분을 맡게 된다면 서슴없이 감사함으로 직분을 섬겼으면 좋겠어요. 직분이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제가 고등부 때 이 친구와 같은 위원을 했었어요. 고등부 때 제가 고이, 고삼 남부연장 아마 했었어요. 네, 했었, 아, 했었죠? 네, <laughs> 네. 어, 그때 제가 그 전에는 중등부랑 고등부 시절 때는 정말로 제가 막 놀러 다녔어요. 솔직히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중등부, 고등부 시절 때 어떻게 생활을 해, 하셨는지. 뭐 남자들, 남자 운동원들 같은 경우는 뭐 피씨방도 갈 수도 있고, 뭐 맛있는 편의점 음식 먹으러 갈 수도 있고, 뭐 이런 경우가 아마 많으실 거예요. <laughs> 조용히 하시고. 네. 여튼 그런 <laughs> 아, 저희 친해요. 전도사님 친해요. 아, 네. 아, 어색하네. 여튼 아무튼 근데 그때 이제 고등 이 부 때부터 이제 이런 직분을 맡게 돼가지고 제가 이제 교회 생활에 대해서도 정착이 됐고 정말로 이런 직분에 관련된 일을 하면서 어, 많이 성장이 되었던 것 같아요. 결국에는 직분이 사람을 변화시킨다는 거를 여러분이 아, 알아갔으면 좋겠어요. 아마 여러분들이 아마도 나중에 이제 교회 생활 하게 되면 앞으로 뭐 직분을 받게 될 거예요. 전국이나 뭐 샬롬이나 아니면 조장, 여기 샬롬에서도 조장, 뭐 부조장, 뭐, 뭐 학번장, 뭐 여러 가지 직분을 맡게 될 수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목사님이 이렇게 또 얘기를 할 때, 뭐 교육부장님 뭐 조장하자고 할 때, 그때는 정말로 서슴없이 어, 그거에 대해서 감사함으로 어, 그런 거를 좀 받아줬으면 좋겠어요. 그 직분을. 그래서 섬겨서 정말로 신앙이 성장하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어요. 끝나가요. 어. <laughs> 아, 꺼낼게요. 네. 어, 그래서 <laughs> 어, 저는 그래서 소중한 어, 이번 작년에는 제가 샬롬대학부 사십팔 대 위원장을 또 이렇게 맡았는데, 또 이런 소중한 사십팔 대 상임위원들 만나게 허락해 주시고, 이제 같은 항-, 행사를 할 때마다 준비를 이제 행사를 준비할 때마다 날마다 여기에 감사했어요. 제가 많이 지칠 수 있는, 있고 제가 많이 힘들었는데, 네.
네, 상임위원들이 그 힘들 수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정말 웃으면서 그런 일을 해가는 모습을 통해 제가 정말 감사했고 정말로 회개를 했어요. 정말로 여러분들 그 사십팔 대 상임위원들을 통해서. 네. 어, 그럼 <laughs> 아, 예. 예. 네. <laughs> 어, 결론은 뭐가 됐든 기회가 되면 직분을 섬겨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많이 생각해서 안 하거나 그러지 마시고 좀 이런 직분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좀 체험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제까지 저를 이끌어 주신 주님과 항상 옆에서 응원하고 기도해 주시고 도와주신 송광식 강도사님이 아닌 목사님, 그리고 박미 전사님, 또 저와 함께 사십팔 대 임원으로 섬겨주신 상임위원, 그리고 부장, 차장, 조장단, 한판장님께 정말로 감사하고, 네, 안양지구도 감사합니다. 네. 아, 도봉구지구도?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모든 운동원들께 정말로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